공동으로 가진 것이 무엇인지 그 구성원들이 다 똑같이 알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 선배들이, 공동체 운동했던 선배들이 이걸 하지 않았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어떤 일이 생겨요? 어떤 사람은 에이비씨까지를 공동으로 생각하고 어떤 사람은 에이비씨디까지를 공동으로 생각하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떤 일이 벌어지면 에이비씨까지 공동으로 하는 사람이 D까지 공동으로 생각하는 사람한테 뭐라 그럴까요? 왜 쟤는 나, 내 개인적인 것에 간섭하지? 이럴 거 아니에요. D를 가지고, 그죠? 그러면 D를 공동, D까지 공동으로 생각하는 사람은 에이비를, 에이비씨를 공동으로 생각하는 사람한테 뭐라고 생각하겠어요? 이건 공동인데 쟤는 왜 책임을 다 안 하지? 이럴 거 아니에요. 여기서 싸움이 생기는 거예요.